우리 의원님께서는 아직까지 해야 될 일, 또 몸으로 실천해야 될 일, 여러 가지 그 해야 되는 당선에 대해서 또 이렇게 말씀을 주셨습니다. 그다음 또 당에 그간 기여했던 부분도 이런 말씀을 하셨고, 다만 이제 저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제가 왜 또 이런 전과가 많느냐, 이 범죄 사실이 또 묻더라고요. 제가 이제 기소도 백육십칠억이나 적지 않은 금액 기소도 된 부분도 있고요. 제삼자 뇌물죄 이런 부분도 여쭤봤습니다. 보통 이제 구청장 재임기간에 에, 보통 아파트 설계를 하면은 십이 미터가 지금 삼, 삼 미터 더 setback 십오 미터 내달라 해가 또 삼 미터 더 setback한 금액들이 백육십 몇 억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그걸 기부행위도 뇌물에 들어가느냐 해서 무죄를 받은 사실인데 그러한 제보들이 왔더라. 이게 무슨 죄냐 여쭤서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는 부분들이고, 그다음에 우리 현역 의원 부분은 저 위원님 계시니까 위원님에게 말씀드리고, 그 다음에는 이제 당선 가능하냐, 그 다음에 지역의 여론, 민주당과 지금의 여론이 어떤 차이가 있느냐, 그런 걸 여쭤봤습니다. 근데 많은 변화가 있느냐 없느냐 그런 걸 여쭤봤고, 그다음 우리 공익위원 위원님 계시니까 위원님이 좀 말씀 가능하시겠습니까?
네, 뭐, 그, <laughs> 그, 저는 이채익 국회의원입니다. 예, 울산 남구 갑, 예, 뭐, 여러 가지 질문했습니다만 다르게 대응을 했습니다. 아, 그래서, 어, 지금까지 많이 했기 때문에 용퇴할 의사가 없느냐 뭐 그런 말씀을 주셨습니다만은 저는 지금 이 시점에서 당내에 투쟁이, 투쟁하는 투쟁 전사가 필요하다. 말만 하는 정치, 행동하지 않는 정치는 문제가 있지 않느냐. 그래서 부족하지만 나는 사 년 전반기 산자위 야당 간사로 또 문재인 정부의 국정농단 사건인 탈원전 대책특위위원장으로서 문재인 정부의 탈원전 정책에 온몸으로 맞서 싸웠다. 그래서 신고리 오, 육 호기를 살려냈다. 그리고 후반기에는 보통 간사를 한 번밖에 안 돼. 나는 당의 명을 받아 두 번이나 또 야당 행안위 간사를 맡아서 청와대 하명 울산시장 부정선거 이걸 최초로 내가 폭로하고 이걸 언론에 만천하에 국정감사를 통해서 문제 제기를 했다. 그래서 이게 지금 이슈화되었다.
하고 오랜 이 민원인 소방 공무원 국가직화도 이루어내야 됩니다. 그리고 지금 현재 국회에서 현안인 선거구 획정 부분도 야당 대표로서 협상에 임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한 번 더 기회를 주면은 문재인 정부의 국정농단 제일 큰 사건인 이 탈원전만이라도 선택과 집중을 통해서 꼭 내가 막아내고 싶다. 삼선이 되면은 그 역할을 내가 산자위원장에 한번 도전해서 뜻을 이룬다면 그거 하나라도 내가 하겠다. 그것이 애국하는 일이고 이 시점에 거기 이 애당하는 길이다. 그래서 나는 아직까지는 좀 내가 해야 할 일이 남아있다 하는 부분입니다.
의원님, 선거구 획정은 어떻게 얘기되고 있어요?
선거구 획정은 지금 이 사 플러스 일이라고 하는 괴물 단체에서 표의 등가성을 생각하지 않고 표의 등가성으로 한다면은 호남 의석을 줄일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런데 지금 정부 여당은 호남 의석을 줄이지 않겠다고 지난번에 공수처 시설 등 여러 가지 할 때 입도 첨예를 한 것으로 언론에 보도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은 여당의 정말 합리적이지 못한 그런 주의 주장 때문에 지금 현재 어려움을 겪고 있다.
아, 그러면 그 진척은 크게 없으신 거예요, 아직?
뭐, 뭐 앞으로 뭐 협상해봐야 되지만은 여당의 근본적인 자세 변화가 좀 필요하다. 아, 됐죠?